<laughs> 아, 그래서 씨발 이랬구나. 야, 얘 견제 약하다. 견제 약해. vulture 견제, dropship 견제. 이거 약하다. 이배 축하. 빡게 맞다. 약점이 나와버리네. 아, 바로 약점 나와버리고. 아, 나 이거 여러분 여기서 배짱 있는 플레이 한번 갈까? 생더블? 에반가? 아, 씨. 에반가? 다전질은 머리를 잘 써야 되거든? 짱구를 잘 굴려야 되거든? 아, 이거 에반가? 생더블 한번 가죠? 생더블 가면서 센터게이트 서치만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보니까 센터게이트 했을 때 말고는 zealot을 안 뽑았거든? 정석으로 갈까? 아, 오케이. 배더블로 갈게요. 배떡 정도면 괜찮지. 땡따블은 조금 에바였어. 음, 조금 에바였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배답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우, 돈이 왜 이렇게 안 모이지? command 짓고요. 정찰 지금 안 와, 여러분. 내가 dropship 쓰고 막 투팩 쓰고 이래가지고 이 친구 내가 보기에는 좀 째면서 방어적으로 할 것 같은데? 나 여기서 좀 째자. 대각 서치 가고. 지금 빌드는 내가 먹은 것 같아. 빵카 여기다 박고. 먹었어, 먹었어. 빌드 먹었어, 이거. 빌드 먹었다, 빌드 먹었다. 먹었어, 먹었어. 들어가. 뭐해 부들부들 떨고 있어. 빌드 먹었다, 먹었다. 씨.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이게 뭐 하려나봐, 여러분. 다크 같은 거 하려나봐. 방어하자. 이거 몰래 로보틱스 이런 거 할 수도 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이즈가 딱 나온다, 이거 여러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어이씨, 뭐 준비 중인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 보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아, 씨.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아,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몰래 게이트는, 씨. 아, 씨. 와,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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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로, 싸로 갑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저 주종으로요? 정리할까요? 네. 회장님. 투프는 약화되는데? 원래 그 공방 유저들이 토스전을 잘 안 하려고 그러거든. 와, 이게 이렇게 지네. 아, 아, 조금만 땜질 빨리 했었어도, 씨. 이번 판 딱 그림 그려봅니다. 이번 판 상대가 선게이트 한다, 여러분. 그러면 내가 십 투 해가지고, 아, 구 투 해가지고 링으로 질러 하나 먹고 끝내고 다음 판 넘어간다. 다음 판 넘어가면 이 친구는 포지 더블을 한다. 그래서 생겼어. 이게 딱 사이즈가 나오거든. 그림이 딱 그려져 지금. 여기서 나는 구투를 갈 거예요. 구투로 바로 넘어가고 이미 구바로 갔다고 페이크를 넣어주고.
블랙레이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마이구미 녀석 혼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혼내줄게요. 혼내줘야 돼. 자, 정찰을 가고. 아, 생더블 느낌이네 이거. 정찰 안 오는 거 보니까 생더블이다 이거. 정찰 안 온다. 딱 사이즈 나오는구만. 안 먹어도 돼.
히드라로 빨리 가자고. 이 히드라로 일단 한번 잡자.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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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삼? 그렇지. 히드라로 한번 잡고. 아, 근데 가스가, 아니, 히드라 리스크대를 좀 늦게 줬네. 어, 이걸 온다고? 어허, 이걸 또 빠진다고? 아, 가스가 왜 이렇게 없냐? 아, 졸라 봐. 이것이 뭐 이렇게 많아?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여러분. 이거 그냥 오해처리로 이거 계속 뽑아가지고 여기 압박하고 있다가 밀어야 되겠다. 이거 답 없다, 이거 여러분.
아, 와, 이거 진짜 다 먹다. 테크 타기에는 늦었어. 말도 안 되게 많은데? 아, 왜 이렇게 많아? 말이 안 되게 많네, 병력이. 생더블에서 그런가? 아, 씨. 아이씨. 오늘 좀 안 되네. 아, 왜 이렇게 많지, 병력, 병력이? 아, 나, 씨, 전판을 이겼어야 되는데, 씨. 생더블을 갔어? 이들이. <laughs> 말이 안 되네, 씨. 왜 이렇게 많어, 질럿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전략 가야 되겠다. 전략 써야 되겠다, 이거. 어이없네, 이거.